오늘은 또 IT 업계에서의 아이돌이라고 불린다고 해요. 이 마이다스아이티 채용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취준생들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자랑한다고요.
어.
예, 맞습니다. 마이다스 IT를 부르는 여러 가지 이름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한국의 구글 이렇게 불리기도 하고요. 이게 복지 때문에 그러는데 복지의 끝판왕이에요. 여기가 일단 초봉 자체도 4,600만 원 정도이고요.
어,
음.
복지 포인트로 한 300만 원 정도 지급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복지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대표적인 게 5성급 호텔의 셰프가 요리해주는 음식을 하루에 3번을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어머나,
예.
와.
살찌겠다.
<laughs> 또
<laughs>
<laughs>
이렇게 또 바라보는군요. <laughs> 예, 그걸 이제 전문 용어로 배부른 소리라고 얘기를 하죠. <laughs> 그리고 이제 이쪽은 또 원래 시작은 건설 분야에 관련된 소프트웨어로 세계 시장을 장악한 곳이에요. 그래서 건축공학 소프트웨어 분야의 세계 1위 업체다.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한류 기업이다. 예, 한류 기업. 국내 최초로 공학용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를 세계에 수출한 그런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 분야를 넘어서 지금은 유명한 게 뭐냐면 많은 기업에서 AI 면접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보는 것을 대부분 이 회사 솔루션 씁니다. 그래서 예,
아,
아.
HR 전문 기업으로도 확장을 하고 있다. 그래서 국내 HR 솔루션 사업에서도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대한민국 최초로 AI 역량 면접을 개발을 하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 복지도 좋죠. 건설 부분에서도 세계 1위 소프트웨어가 있죠. HR 쪽으로도 확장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좋은 성과 내고 있죠. 그러니까 인기가 좋아서 보통 여기가 한 경쟁률이 1000대 1 정도가 넘습니다. 예, 보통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곳이 인기 있는 기업이다라고 하면 100대 1 정도 넘거든요.
와우.
네.
그런데 여기는 1000대 1 보통 넘습니다.
야, 어마어마한 인기에다가 이렇게 거창한 수식어가 많다 보니까 왜 인기 있는지도 알 것 같습니다.
진짜.
그리고 우리가 요즘 많이 접하고 있는 AI 검사까지 개발했다고 하니까 어떤 사업들을 하고 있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예, 마이다스아이티 여기는 이제 좀 회사의 비즈니스가 굉장히 독특해서 회사에 대한 얘기를 좀 먼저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일단 마이다스 기업을 소개하자면 한마디로 정리하면 과학기술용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보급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는데, 내부적으로 보면 공학 소프트웨어 개발 보급, 뭐 건설 분야하고 기계 분야에서 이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엔지니어링 분야의 컨설팅 서비스까지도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이다스 인이라는 계열사에서는 웹 솔루션을 개발을 해서 경영 분야, 심지어는 최근에는 의료 분야까지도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조금 더 자세히 연혁을 말씀드리면 여기가 설립이 2000년도 9월에 설립이 됐습니다. 여기 이제 현지 법인이 8개가 있고 세계 110여 개국에 공학용 소프트웨어를 수출하고 있고요. 한 700여 명의 글로벌 인재들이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요 솔루션은 컴퓨터 그래픽 기반의 모델링, 그리고 첨단 해석, 그리고 최적화 설계, 이렇게 건축, 건설 분야에서 자주 쓰이는 그런 소프트웨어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5년에는 회장님께서 사람 중심의 경영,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세계 최초로 신경과학 그리고 인공지능 이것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채용 솔루션을 개발을 했습니다.
이야.
그리고 채용 솔루션뿐만 아니라 이것을 확장을 해서 빅데이터 기반의 인사 솔루션, 그러니까 이미 뽑힌 사람들, 이 사람들의 평가 관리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그런 솔루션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리고 심지어는 2018년도부터는 의료 분야까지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의료 분야는 사람 시뮬레이션 기술이라는 것으로 그것을 개발을 해서 뇌분석, 치매 진단, 심혈관 혈류 진단 이런 것들이 가능한 솔루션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한계가 어디인지를 모르겠어요. 이 회사는 점점점 정말 보통은 비슷한 사업 분야로 확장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완전 새로운 분야에서 새롭게 도전을 하는데 거기서도 솔루션을 괜찮은 것을 만들어내고 시장도 장악하고 있고 굉장히 독특한 회사입니다.
네. 음.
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한 분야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진출을 하면서 또 그 안에서도 굉장히 굵직굵직한 이런 결과물들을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마이더스 IT에서 굉장히 계열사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IT.
예, 이름은 마이다스 IT라고 많이 불리긴 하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마이다스 IT가 있고요.
계열사 설명도 들어볼까요?
마이다스 인이라는 데가 있고 마이다스 엔지니어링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이다스 IT와 계열사이긴 한데 모든 조건들은 뭐 급여라든가 복지라든가 이런 것은 다 동일하고 업무, 그러니까 비즈니스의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최근에 2020년도에 계열사 분리를 했어요. 그래서 마이다스아이티 같은 경우에는 마이다스 패밀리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공학용 3차원 컴퓨터 모델링, 그리고 시뮬레이션 기술, 그리고 인터페이스 이런 것들을 구현을 해서 시장을 거의 장악하고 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픽스 기반으로 CAE라는 게 있어요. 이게 설계, 제작, 개선 이런 것들, 그러니까 공학용에 필요한 그런 모든 그 컴퓨터 프로그램들, 그 공학에 필요한 모든 것을 컴퓨터로 지원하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들을 얘기를 하는데 CAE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개발하고 시뮬레이션 기술을 개발하고 이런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이다스 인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마이다스 인은 2020년 2월, 작년 2월에 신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시작은 업무 시작은 2015년 7월에 출시된 채용 업무 자동화 플랫폼으로 시작을 했고요. 2018년 3월에 AI 역량검사라는 것을 개발을 해서 각 기업에 계속 영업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이것을 사용하고 있었고 2019년 9월에는 인사평가 솔루션 이것을 개발을 해서 지금 이 마이다스 인에서 만들어낸 이 솔루션을 국내 한 850여 개 기업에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급격하게 사용자 수가 많이 늘어난 케이스입니다.
야.
그래서 여기는 그 솔루션을 만들어서 파는 것 이게 아니라 클라우드 기반으로 해가지고 임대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채용 솔루션을 만들어가지고 플랫폼을 제공하고 임대를 해서 각 기업들이 이것을 사용하고 임대료를 지불하는 그런 형태로 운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안에는 그 기본적인 소프트웨어를 만들어 놓고 그냥 쓰세요 하는 것이 아니라 각 기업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쓸 수 있도록 이런 작업들도 함께 해주고 있고요. 인사와 관련된 법규, 보안체계 이런 것들도 같이 로직을 넣어놔서 많은 고민 안 하고 기업에서 요 솔루션만 사용하면 편안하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이런 강력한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마이다스 인이라는 계열사가 있고요. 또 하나 마이다스 엔지니어링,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서비스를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 노하우가 쌓이다 보니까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팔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구조를 설계해야 되고 어떻게 안정성을 확보를 해야 되고 이런 류의 것들, 그러니까 건설뿐만 아니라 뭐 플랜트 이런 쪽에도 노하우가 쌓이다 보니까 우리가 컨설팅까지 해줄게 라고 해서 컨설팅 서비스까지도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거대 건물, 초고층 건물, 이것들을 이 마이다스아이티 기술로 여기서 설계를 해서 설계 지원 프로그램을 도입을 해서 설계하고 실제 공사가 이루어진 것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노하우가 많이 쌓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서비스도 함께 확장을 하고 있고, 이렇게 세 개가 큰 덩어리가 돼서 계열사가 더 있긴 한데 이 가장 요 핵심이 되는 요게 요 세 개의 계열사입니다.
예, 이렇게 마이다스아이티 계열사와 사업 내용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앞으로는 또 어디까지 뻗어나갈지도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이제 기업의 내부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데 듣기로는 직급이나 호칭 표현이 굉장히 독특하다고 들었어요.
예, 독특합니다. 여기가 직급 체계하고 호칭을 2020년부터 통일을 했는데요.
어떻게? 예. 네.
일단 직급은 보통 예전에는 들어가면은 담당, 그리고 선임, 책임, 수석 이런 식으로 직급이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마이다시안, 그냥 이렇게 부릅니다.
아, 모두를요?
마이다시안. 예, 직급 체계가 없어요.
어.
그냥 하나로 통일됐어요.
직급이 없네요. 네.
어.
예, 그러니까 오랫동안 일했던 사람은 살짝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호칭, 부르는 호칭은 뭐라고 부르느냐면 내부적으로는 님,
음.
류미정 님 이렇게 부르고요.
네.
음.
외부에 나가면 류미정 프로를 뒤에 붙이고요.
어.
외국에 가서는 류미정 스페셜리스트
이야.
어허.
이런 식으로 다르게 부릅니다. 예. 그리고 의사결정 단계도 굉장히 3단계로 확 줄여버렸어요. 층층이 의사결정 단계가 쌓여 있다 보면 의사결정이 느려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것을 권한을 아래쪽으로 내리고 구성원, 팀장, 그룹장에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굉장히 신속하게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체계를 바꾸었습니다.
네. 쌤, 제가 궁금한 게
네.
예.
있는데 여기 마이다스인이나 엔지니어링이 생긴 것도 그렇고 이렇게 직급을 다 바꾼 것도 그렇고 2020년이에요.
예.
모두가 2020년이에요.
예.
이게 코로나나 이런 상황과 좀 관련이 있는 건가요?
그런 것도 있으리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2020년에 어떤 것이 생겼냐면 마이다스인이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한 시기예요.
음.
아.
마이다스 인 같은 경우에는 인사 솔루션이란 말이에요. 기업에서 채용을 할 때 만나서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지 않았잖아요.
음.
그러면서 많은 기업에서 이 솔루션을 도입하려고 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 회사에서도 판단을 했겠죠. 지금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우리 회사의 하나의 부서로서 사업을 추진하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법인을 분리를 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추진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때서부터 계열사 분리도 하고 그리고 내부 체계도 전체적으로 정비를 하고 이때 뭐 본격적으로 다른 사람들은 이제 움츠러들 때 이때가 기회다라고 생각해서 많은 것들을 정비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지금 보니까 2020년부터 해서 취준생들이 더욱더 원하는 기업이 됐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 마이다스 아이티에서 어떤 인재상을 원하는지 인재상도 궁금한데요.
예, 기업 홈페이지에서 인재상을 찾아보니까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이다스 아이티의 주인은 구성원 여러분입니다. 마이다스 아이티는 구성원과 회사의 꿈이 같으며 같은 꿈을 실현하기 위해 모두가 함께 정진하는 회사입니다. 라고 하면서 쭉 뒤에 상세한 설명이 나오거든요.
네.
이거를 이제 다 이렇게 푸근한 마음으로 이렇게 읽어 나가는 것은 초보자들, 우리는 여기서 뭘 해야 되느냐, 여기서 키워드를 뽑아야 돼요.
음.
그래서 여기에 입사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집중적으로 내가 보여줘야 되는가라는 것을 생각해야 되거든요. 제가 홍보용 인재상을 딱 닫고 덮고 그리고 나서 담백하게 키워드를 뽑아보면 인재상의 키워드는 열정, 전략적 사고, 그리고 책임, 그리고 창의 혁신, 그리고 기술 전문성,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잘 적어 놓으시고 제가 뒤에 설명하는 것에 이렇게 연결시켜서 어떻게 나를 어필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음흠.
이제 아까 전에 마이다스 아이티가 한국의 구글이다라고까지 소개를 해주신 건 그만큼 복지가 좋다는 건데요.
예,
일단 일례로 셰프가 있다, 호텔에 셰프가 있다라고 해주셨고요.
셰프가 있습니다. 예, 일부는 살찌는 거 걱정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laughs> 예, 어떤 게 있느냐면 대표적인 거, 근속 5년을 하게 되면 예, 모든 직원에게 3주간 유급 휴가를 줍니다.
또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이야,
어.
너무 좋죠.
너무 좋네요.
예, 5년만 일하면은 3주간 유급 휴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3주. 와.
그리고 시크릿 셰프라고 해서 월 1회 호텔 요리를 반조리된 것을 예, 제가 구입해서 요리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아쉬운 거는 내가 40%는 내긴 해야 돼요. 그래도 그게 어딥니까?
아.
<laughs> 예.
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호텔식 일류 셰프가 요리하는 그 요리를 3식을 제공을 받습니다.
와.
물론 그냥 무료는 아닙니다. 2,000원이거든요. 예, 2,000원.
<laughs> 무료네요.
아유, 내야죠.
거의 무료라고 보시면 되죠.
<laughs>
<laughs>
이것도 수익금을 회사에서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수익금은 사회복지단체에
네.
어.
기부를 하게 됩니다.
와.
예, 그래서 연말정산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그리고 행복 포인트라 그래가지고 개인별 기명 법인카드가 주어져요. 그래서 연간 300만 원까지 쓸 수 있고요.
네.
어허.
그리고 사내 헬스장, 이건 뭐 종종 있는 회사들도 있죠.
네.
근데 사내 미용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와.
미용실 가서 뭐 일주일 내내 쓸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매주 화요일 날 구성원들이 가서 머리를 깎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웰컴 키트라는 것이 제공이 되는데요. 그리고 운동화도 지원되고요. 입사를 하게 되면 웰컴 키트 해가지고 카페 쿠폰하고 회사 굿즈 그리고 운동화를 지급을 하게 됩니다. 예.
음흠.
그리고 구성원의 주거비도 지원하게 되는데요. 전세자금 대출도 하게 되고 신입사원 주거비, 그러니까 월세 성남시에 이주했을 경우에요. 이 회사가 성남시에 있거든요. 그래서 성남시에 이주 시 월세 20만 원을 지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문 심리 상담자에게 상담도 받을 수 있습니다.
와.
이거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요즘에. 예, 가만히 일하다 보면은 내 위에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음.
그죠?
그쵸.
제가 차마 말을 못하지만 예, 욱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받은 상처, 이런 데 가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다른 회사들과 거의 비슷한 웬만한 곳에 있는 것은 다 있다. 거기 플러스 이런 게 추가적으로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여기는 또 상벌 중에서 벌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상만 있다, 이 회사는.
이야.
그래서 이 포상제도가 무엇이 있는가라는 것도 함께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재밌어요. 행복상, 반기별로 개인 포상을 하는데요.
네.
황금 명함도 주고요. 뭐 과일 바구니, 상품권, 고급 정장 및 구두도 제공하고 포상 휴가를 3일을 줍니다. 예, 그리고 보람상이라는 것도 있고 이것도 상은 비슷해요. 그리고 특별한 것을 보면 마이다스 대상이라는 게 있어요. 연간 개인 포상이라는 게 있는데 포상 휴가 7일, 고급 정장, 여기에 플러스 재밌는 게 부모님 용돈 및 건강 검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줍니다.
이야.
예, 재밌죠?
오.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어떤 걸 기준으로 하는 건가요? 뭐 실적?
예, 요거는 모르겠어요.
아 예.
예, 저라고 다 합니까? <laughs> 다음에 한번 마이다스아이티 인사팀 한번 불러주세요.
<laughs>
예,
불러야겠어요, 진짜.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 예, 예.
저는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법인카드 300만 원 뭐까지 연 300만 원까지 가능하다는 거.
아, 그렇죠. 예, 예, 어디에 쓰시게요?
법인카드 저도 가지고 싶고요. 글쎄요. 뭐 쓸 데는 많죠.
<laughs> 법인카드 잘 쓰셔야 됩니다.
<laughs> 아직 없어 봐 가지고 생각을 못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예, 그리고 요거 재밌는 것도 있어요.
네.
네.
이달의 MVP, 매달마다 선정하는 게 있는데요.
어.
월별 개인 포상이거든요. 여기는 과일 바구니, 뭐 상품권 이런 것도 주지만 재밌는 거, 마세라티 승차권 한 달 동안 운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야. 와.
예, 마음껏 누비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음흠.
뭔가 굉장히 지능적이네요. 내가 더 돈을 벌어야지라는 그런
그러니까.
그죠?
의욕이 생기게.
예, 그런 것을 굉장히 머리를 잘 쓰는 것 같아요, 이 기업이.
그러네.
그러니까요.
예,
어허.
이야.
굉장히 화려한 복지와 포상 제도가 있습니다. 지금 불안하시죠? 제가 1부에 해야 될 것을 너무 빨리 끝내버려서.
네. 네, 그
네.
그죠?
뒤까지 같이 할까요?
제가 2부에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조금
아.
알겠습니다.
서둘렀어요.
그러면 1부를 조금 일찍 끝내는 걸로
음흠.
예, 아니면 2부 거를 좀 당겨서 해도 되고요.
하고. 아, 네, 좋습니다.
<laughs>
일단은 정말 복리후생제도 그리고 포상제도 이런 거는 저희가 지금 짚어본 회사 중에서 단연 1위라는 걸 저는 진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맞아요. 네, 저는 또다시 가고 싶네요.
그래서 가고 싶다고 또. 네.
예.
<laughs>
제가 계속 붙잡고 있는데 이렇게 자꾸 마음이 샌다고요.
<laughs> 예.
아,
네.
예, 연합뉴스 사장님 보고 계시죠?
진짜.
<laughs>
예, 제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1부를 조금 일찍 끝내고 2부에서 많은 걸 다뤄볼 것 같은데 그럼 2부에서는 좀 어떤 내용 해주실 건가요?
음.
2부에서는요, 여기 채용도 독특해요. 회사가 독특한 만큼 채용 시스템도 매우 독특하기 때문에 채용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예.
좋습니다.